상위권 대학에서 생기부 계열 적합성을 보는 학교가 있고 안 보는 학교가 있어요. 제가 10년 넘게 학종을 담당하면서 각 대학별로 전공 적합성, 계열 적합성을 어느 정도로 중요시하는지 말씀드릴게요. 서울대 문과의 경우에는 대부분 과를 낮춰서 쓰기 때문에 1, 2학년 내신이 좋고 심화된 생기부가 있다면 또 3학년 때 새롭게 전공적합성을 맞춰줘도 합격을 하긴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경제로 생기부를 만든 학생들은 약간 낮춰서 서울대 소비자학과에 지원하고 영어 영문으로 맞춰준 학생은 언어학과에 지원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대부분 학생들이 이렇게 조금 낮춰서 지원하기 때문에 계열적합성을 어느 정도 챙기고 내신과 생기부 심화도를 중요시하는 기조를 보였습니다. 물론 정말 전공적합성이 뚜렷하게 나타나는 게 가장 좋겠지만 아무래도 내신 때문에 타협해야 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기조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도 가능하다. 서울대에서는 근데 대신 완전히 다른 계열로 지원한다 이러면은 이야기가 좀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정치외교학과로 생기부를 만들어줬는데 행정학과를 지원한다? 아니면 경제학과를 지원한다? 이러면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연세대의 경우 말씀드릴게요. 연세대는 계열 적합성을 중요하게 평가하는 전형이 많습니다. 활동 우수형, 국제형, 특기자 전형 모두 계열 적합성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고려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뉘어져요. 계열적합형 전형에서는 전공적합성 중요하게 평가하고요. 대신 학업 우수형에서는 이제 수능 최저가 들어가기 때문에 전공적합성이나 계열적합성을 덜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여러분 성균관대와 서강대는 여러분들이 특목고라는 가정하에 모두 전공적합성을 거의 보지 않습니다. 생기부의 심화도 그리고 내신 등급만 평가를 해요. 아마 특목고에서 입학 설명회를 하거나 학부모 설명회를 할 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를 들어서 국제 계열로 맞춰준 생기부를 가지고 있는 학생이 서강대 경영에 지원을 해도 합격하고 성균관대 글로벌 경영에 지원해도 합격하는 형식입니다. 또 한양대, 외대, 이대, 동국대는 계열 적합성을 어느 정도로 평가를 합니다. 중앙대, 경희대는 크게 중요시하지 않는 경향을 보였고요. 여러분들이 목표 대학이 평가하는 중요 요소를 미리 알고 준비하면 입시를 더 효율적으로 치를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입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